기토일간 여러분들은 약간 신경쓰임이 많은 날이면서 강한 책임감이 따르는 날입니다. 사람들 중심에서 중재자 역할을 하면 두각을 보일 수 있으니 긍정의 마인드로 움직이면 좋겠습니다. 경일간 여러분들, 경금일간 여러분들은 안정됨을 추구하나 화의 기운이 강하기에 절제가 필요한 날로서 주변과 충돌 가능성이 따르므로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이롭다 하겠습니다. 신금일간 여러분들은 예민한 날로서 상충의 기운이 강하기에 대인관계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직관적 판단은 좋겠으나 소통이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가 요구되는 날입니다. 임일간 여러분들, 재능이 돋보이는 날로서 내면적 사고는 깊어지지만 외부 활동엔 에너지가 떨어지는 날이라 하겠습니다. 계수일간 여러분, 진중한 자신의 재능으로서 나아가는 날입니다. 기운이 약해질 수 있으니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조용히 자기 할 일에 집중, 외부 간섭에 약간 거리두기를 하시기 바랍니다.